예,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노군꼬치라는 브랜드 업체고요. 저희 노군꼬치는 이제 스몰 이자카야로서 뭐 규모가 작다고 해서 스몰 이자카야는 아니고요. 1인 주방 시스템, 혼자서 주방을 볼 수 있는 작은 인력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이자카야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박람회 기간 동안 뭐 상담 받으신 분에 한해서 뭐 가맹비 면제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. 저희 가맹 창업 비용으로서 일단은 저희가 토대로 지금 한 54개 매장이 있는데요. 54개 매장 중에 15평 기준으로 저희가 창업을 했을 때 대략적으로 전체 다 포함, 뭐 냉난방 포함, 그리고 주방 설비 포함했을 때 저희가 대략 한 6천 초반대 정도 나온다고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다른 이제 이자카야도 좀 이렇게 브랜드가 좀 있잖아요.
네네.
그래서 뭐 맛이라든지 아니면 메뉴라든지 좀 인테리어 분위기라든지.
저희 노군꼬치 같은 경우는 다른 이자카야와 좀 다르게 꼬치와 오뎅 전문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물론 뭐 흔히 보실 수 있는 뭐 오코노미야끼라든지 이런 다른 이자카야에서 취급하는 일품류 요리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령층이 좀 다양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뭐 20대부터 많게는 뭐 50대 후반, 50대 초반 손님들까지 많이 저희 노군꼬치를 찾아주시고 계십니다. 저희 회사는 일단 한 3년 전에 한 1년 6개월 정도 저희 직영 매장을 운영하면서 뭐 시행착오도 겪어보고 더 많은 개선사항을 하기 위한 1년 6개월 정도 시행을 해보고요. 그리고 본사는 청주에 있습니다. 청주에 있고 뭐 가맹 공사 기간은 대략 한 달 정도 되고요. 희망하신다면 저희는 어디든 전국적 어디든 가서 가맹 상담이라든지 상권 조사 등 다양하게 뭐 편하게 연락 주시면 언제든 달려갈 수 있습니다.